여러분, 누구나 죽을 때 후회하는 5가지 중 중요한 하나가 내 감정에 솔직하지 못하고 싫은 사람을 억지로 만난 것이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평생을 타인의 눈치를 보며 혹은 정이라는 이름의 감옥에 갇혀 살다가 생애 마지막 순간에야 아, 내 인생을 살 걸 하고 깨닫는 것이죠. 혹시 오늘도 누군가를 만나고 나서 아, 차라리 집에서 쉴 걸 하고 후회하며 가슴 한구석이 답답해지는 경험을 하지는 않으셨나요? 그 답답함은 여러분의 영혼이 보내는 비명이자 더 늦기 전에 관계를 정리하라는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50만 시니어들의 인생 조력자 노후미리 보기입니다. 실제로 한 노년 심리학 연구소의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중 인간관계 스트레스로 인해 실제 신체적 통증이나 불면증을 겪는 비율이 무려 74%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이 나쁜 수준을 넘어 실제로 면역 체계를 파괴하고 만성 염증을 유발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경제적 빈곤보다 훨씬 더 높은 수치입니다. 즉, 곁에 있는 사람을 잘못 두면 단순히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내 몸과 수명을 갉아먹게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흔히 노후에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지옥은 마음이 통하지 않는 사람, 나를 갉아먹는 사람과 매일 마주 앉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노후를 좀먹는 독 같은 사람 세 부류를 가려내는 안목과 그들에게서 내 소중한 시간과 평화를 지켜낼 절제된 손절의 기술을 완벽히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한편으로는 자기 사랑의 실천입니다. 진짜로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의 마음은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간 듯 가벼워지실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다시 힘낼 수 있는 큰 힘이 되며 이 채널을 지탱하는 가장 큰 에너지입니다. 지금 누르셨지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부류. 끊임없이 과거의 결핍을 투사하는 사람. 자, 먼저 경남 창원에 사시는 71세 박준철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준철님에게는 40년 지기 고향 친구 강씨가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함께 고생하며 자수성가한 사이였죠. 그런데 은퇴 후 이 강씨를 만나는 게 준철님에게는 스트레스가 되었습니다. 강씨는 만나기만 하면 30년 전 자기가 준철님에게 밥 한 끼 샀던 일, 자기가 도와줘서 준철님이 잘된 일들을 마치 엊그제 일처럼 늘어놓습니다. 그러면서 은근슬쩍 준철님의 현재 성공을 깎아내리죠. 자네가 운이 좋았지. 사실 그때 내가 아니었으면 힘들었을 거야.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준철님은 고마운 마음을 늘 간직해왔지만 만날 때마다 반복되는 이 생색은 마치 빚쟁이에게 독촉받는 기분을 느끼게 했습니다.
여러분, 노후에 반드시 멀리해야 할 첫 번째 부류는 바로 보상 심리에 갇혀 나를 자기 아래로 두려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뇌과학적으로 보면 자기애적 손상을 입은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회적 지위는 사라지고 체력은 떨어지니 만만한 과거의 지인을 붙잡고 자신의 우월감을 확인받으려 하는 것이죠. 이들은 여러분을 친구로 보는 게 아니라 자신의 초라해진 자존감을 채워줄 소모품으로 여깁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관계를 에너지 흡혈귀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빨아먹고 대신 그 자리에 열등감과 불쾌감을 채워넣습니다. 60세 이후에 뇌는 스트레스 회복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런 사람과 한 시간만 대화해도 우리 뇌의 사리분별을 담당하는 전두엽은 극심한 피로를 느끼고 이는 곧 혈관을 수축시켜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등 건강 악화로 이어집니다. 혹시 주변에 내가 옛날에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라며 끊임없이 과거의 공치사를 늘어놓거나 여러분이 잘된 소식을 전했을 때 진심으로 기뻐하기보다 그거 별거 아니야 라며 찬물을 끼얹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의 친구가 아니라 여러분의 노후를 망치는 첫 번째 경계 대상입니다. 두 번째 부류, 불행 중독과 피해자 코스프레를 일삼는 사람. 이번에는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63세 이정숙님의 사례입니다. 정숙님은 최근 10년 넘게 알고 지낸 이웃 언니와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 언니는 매일 전화를 걸어와 자식 흉, 남편 흉, 그리고 자신의 온갖 병치레 이야기를 늘어놓았습니다. 처음엔 정숙님도 안쓰러운 마음에 정성껏 들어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며 위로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정숙님이 언니 그래도 요즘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에요 라고 밝게 말하면 그 언니는 얼굴을 찌푸리며 다행은 무슨, 겉만 이렇지 속은 암 걸리기 직전이야. 너는 자식들이 잘해주니까 속 편해서 이런 말도 하겠지만 나는 매일이 가시방석이야 라며 쏘아붙였습니다. 정숙님이 좋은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위로를 해주면 그 언니는 오히려 화를 내거나 더 큰 불행을 가져와 더 씌우는 것이었습니다. 네가 내 팔자를 알아? 너는 속 편해서 좋겠다라는 식으로 말이죠. 위로를 건넨 사람이 오히려 미안해지게 만드는 기묘한 대화법이죠. 두 번째로 손절해야 할 부류는 바로 불행을 훈장처럼 달고 다니며 주변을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만드는 사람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학습된 무력감에 빠진 채 타인의 관심을 갈구하는 피해자 코스프레라고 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의지가 전혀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불행을 전시함으로써 타인의 에너지와 관심을 독점하려 하죠. 노후에는 내 마음 하나 추스르기도 벅찬 시기입니다. 그런데 남의 쓰레기 같은 감정까지 다 받아주다 보면 정작 내 마음의 밭은 황폐해지고 맙니다. 착한 사람이 되어야지, 외로운 처지에 내가 들어줘야지라는 생각은 버리십시오. 그것은 선함이 아니라 자기 학대입니다. 독일의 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감정을 습관적으로 쏟아내는 사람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주변 사람의 뇌세포가 위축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 영향이 치명적입니다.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가 쪼그라드는데 이는 치매를 앞당기는 가장 무서운 요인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황금 같은 시간을 남의 쓰레기 감정을 받아내느라 낭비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 부류. 필요할 때만 정을 찾는 교묘한 이용자 유형. 자, 이제 가장 조심해야 할, 그리고 우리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당하면서도 끊어내지 못하는 세 번째 부류입니다. 바로 필요할 때만 친한 척 다가와 내 자원과 시간을 가로채는 이기주의자입니다. 전남 광주에 사시는 73세 최만수님의 사례를 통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만수님은 평생 공직에 계시다 은퇴하신 점잖은 분이셨죠. 그런 만수님에게는 퇴직 후에도 꾸준히 연락해오는 옛 직장 후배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후배는 평소에는 연락 한 통 없다가 꼭 자기가 사업상 누구를 소개받아야 하거나 급전이 필요할 때만 만수님을 찾아왔습니다. 형님, 형님만큼 인맥 넓고 덕망 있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라는 달콤한 칭찬으로 시작하죠. 만수님은 나를 이토록 인정해주니 고맙네라는 생각에 부탁을 들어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비가 오고 바람 불 때 진짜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법입니다. 정작 만수님의 부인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 그 후배는 전화 한 통 없었습니다. 나중에 이유를 물으니 아유 형님 바쁘신데 방해될까봐 그랬죠라며 교묘하게 빠져나갔습니다. 그 후배에게 만수님은 존경하는 선배가 아니라 필요할 때 꺼내 쓰는 카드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노년의 인맥은 양보다 질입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인간의 뇌는 60세가 넘어가면서 인지적 에너지를 아끼려는 성향이 강해집니다. 그런데 이런 이기주의자들은 여러분의 그 귀한 인지적 에너지와 감정적 자산을 무단으로 탈취해가는 도둑과 같습니다. 특히 이들은 여러분의 외로움을 공략합니다.
우리가 남이가 나이 들어서 친구밖에 더 있냐라는 말로 여러분의 경계심을 허물죠. 하지만 냉정하게 보십시오. 그 사람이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진정으로 여러분의 안부를 궁금해합니까? 아니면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여러분을 대합니까? 미국의 저명한 심리학자 애덤 그랜트는 사람을 giver, 주는 사람, taker, 받는 사람, matcher, 나누는 사람으로 나누었습니다. 노후를 망치는 가장 큰 주범은 바로 여러분의 선의를 이용만 하는 이기적인 taker들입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호의를 당연한 권리로 착각하며 여러분의 노후 자금은 물론 자존감까지 남김없이 갉아먹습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무언가 해줄 수 있을 때만 유지되는 관계는 진정한 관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거래일 뿐입니다. 이제 그 거래를 중단하십시오. 여러분은 누군가의 뒷배가 되어주기 위해 평생을 고생해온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오롯이 자신을 위해 그 에너지를 써야 할 때입니다. 심층 분석. 왜 우리는 알면서도 손절하지 못하는가? 여기서 많은 분이 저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말씀하신 게 다 맞는데 막상 그 사람을 안 보려니 마음이 불편하고 너무 외로울 것 같아요. 이 나이에 새로 친구를 사귈 수도 없고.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심리학적 진실이 있습니다. 바로 소유 효과와 손실 회피 편향입니다. 우리는 30년, 40년 된 관계를 그 자체로 가치 있다고 착각합니다. 오래되었기 때문에 버리기 아깝다고 느끼는 것이죠. 하지만 썩은 사과는 오래 둔다고 꿀사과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옆에 있는 싱싱한 사과까지 썩게 만들 뿐입니다. 노년기에 겪는 가장 큰 고통 중 하나가 고독이라지만 나쁜 관계에서 오는 고통은 그 고독보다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85년 넘는 최장기 연구 결과에 따르면 행복한 노년을 결정짓는 핵심은 관계의 수가 아니라 관계의 질이었습니다. 단 한 명의 진정한 친구만 있어도, 아니, 나 자신과 사이좋게 지낼 수만 있어도 우리 뇌는 충분히 행복감을 느낍니다. 군중 속의 고독보다 단단한 자아를 가진 고독이 훨씬 더 건강하고 우아합니다. 해결책. 우아하고 현명하게 거리를 두는 5단계 대화법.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싸우지 않고 얼굴 붉히지 않으면서 이들을 내 인생에서 밀어낼 수 있을까요? 제가 제안하는 품격 있는 거리두기 전략입니다. 1단계. 나를 주어로 말하기. 상대를 비난하지 마십시오. 너는 왜 맨날 네 말만 하니? 라고 하면 싸움이 됩니다. 대신 요즘 내가 마음의 여유가 좀 없어서 긴 대화는 조금 힘드네라고 나의 상태를 먼저 전달하십시오. 너 때문이야가 아니라 지금 내 상황이 이래라고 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2단계. 점진적 연락 횟수 줄이기. 오늘부터 당장 차단하는 것은 부담스럽습니다. 전화가 오면 3번 중 한 번만 받으시고 문자 답장 시간도 점점 늦추십시오. 상대방이 아, 이 사람이 요즘 좀 바쁘구나, 혹은 나랑 거리를 두는구나 라고 스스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바빠서 이제 봤네라는 말은 가장 정중한 거절의 신호입니다. 3단계. 공적인 장소에서만 짧게 만나기. 단둘이 있는 시간은 피하십시오. 차 한 잔 마시는 시간도 30분 이내로 딱 정해두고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명이 모이는 자리에서만 잠시 얼굴을 비추고 집에 일이 있어서 먼저 일어난다며 일찍 자리를 뜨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개인적인 깊은 이야기가 나올 틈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4단계. 나의 취약점을 드러내지 않기. 이용자들은 여러분의 약점을 파고듭니다. 이제 그들에게 여러분의 경제 상황, 자식 걱정, 건강 문제를 구체적으로 말하지 마십시오. 그냥 무탈하게 잘 지내라는 모호한 말로 여러분의 정보라는 미끼를 거두어 드리십시오. 정보가 없으면 그들도 여러분을 이용할 명분을 잃게 됩니다. 5단계. 혼자 있는 시간의 즐거움. 발견하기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려는 마음이 클수록 나쁜 관계에 휘둘립니다. 독서, 산책, 정원 가꾸기 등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활동을 만드십시오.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고 혼자만의 시간을 향유할 때 여러분의 아우라는 더 단단해집니다. 내가 단단해지면 독 같은 사람들은 알아서 떨어져 나갑니다. 인천에 사시는 75세 김석중님은 평생 주변 사람들 챙기느라 정작 본인 몸 돌볼 시간이 없으셨던 분입니다. 늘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마음은 늘 공허하셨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에서 밀려오는 그 알 수 없는 피로감은 석중님을 늘 괴롭혔습니다. 그러다 작년에 큰 병을 앓으신 후 과감하게 인간관계를 80% 정리하셨습니다. 처음엔 전화기가 조용해져서 무서웠다고 하십니다. 세상에서 잊힌 것 같은 불안감도 잠시 느꼈다고 하셨죠. 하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늘 높았던 혈압이 정상 수치로 돌아오고 밤마다 괴롭히던 불면증이 사라진 겁니다. 약 없이는 잠을 못 이루던 밤들이 이제는 창가의 달빛을 보며 평온하게 잠드는 밤으로 바뀌었습니다. 무엇보다 거울 속 자신의 표정이 너무나 평온해졌다는 사실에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사람을 잃은 게 아니라 나를 찾았습니다. 석중님이 저에게 보내주신 메시지의 한 구절입니다. 여러분, 인간관계 다이어트는 선택이 아니라 노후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내 몸에 좋은 음식을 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 마음에 독을 넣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관계의 다이어트가 가져오는 기적 같은 변화입니다. 결론. 여러분의 노후는 누구보다 찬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인생의 황혼기는 결코 저물어가는 초라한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평생을 타인을 위해 살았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가장 순수한 나로 돌아가는 축제의 시간이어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부류의 사람들, 바로 나를 감정 쓰레기통으로 쓰는 사람, 불행을 훈장처럼 달고 사는 사람, 필요할 때만 나를 찾는 이기주의자들을 과감히 정리하십시오. 이것은 냉정한 거절이 아니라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대한 예의입니다. 그들에 대한 미움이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최고의 예우이자 사랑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남은 인생, 누구 때문에 울지 마십시오. 누구 때문에 가슴 졸이지 마십시오. 이제는 여러분이 주인공인 무대를 만드십시오. 여러분이 행복해야 주변도 밝아지는 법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용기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이 다른 분들에게는 큰 위로와 지혜가 됩니다. 서로 소통하며 건강한 노후 공동체를 만들어 갑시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친구 한 분에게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진정한 친구라면 이 영상의 가치를 알아볼 것입니다. 좋은 지혜는 나눌수록 커지는 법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노후를 더 건강하고 더 지혜롭게 만들어줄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늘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